이거 지금 선어 아니에요?
2,000원.
활인데?
아, 1,000원.
활어가 어떻게 1,000원이에요?
36번.
다리 좀 떨어져 있고 그러거든요. 이거 유찰은 1,000원도 안 된다는 거.
아, 미치겠다 이거 오늘. 아, 피곤해.
왕게 저 잠깐 혼자 하는 애가 900kg짜리 왕게가 다 좋지도 않은 게 걸렸어. 저걸 세 번, 네 번 발휘할 것 같은데 오래 그 시간이 오래 걸리겠네.
그러니까 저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대게가 또 들어와요?
승무원들 나가기 때문에 저 차가 지금 910kg짜리 저 왕게가 저 혼자 작업을 하기 오래 걸려 쟤는. 그리고 한 번에 다 구하는데 세 번을 나눠 본다고.
그리고 어쨌든 아버지 저거 해서 저거 한 900kg 넘어가는데 얼마나 걸려요?
저거 끝난 거야.
한 30분? 1시간?
저거 작업을 워낙 늦게 한다니까 제가. 아니 저쪽에는 딴 집 것은 작업을 해가 3명인데 얘는 혼자 작업을 해. 그러니까 늦어.
뭐가 필요한데요?
아씨.
저거는 4만 원.
아, 그럼 어떡하지?
한 시간까지는 안 걸리는데 가까이 걸려, 가까이. 저는
2턴 들어왔으니까 기다려보시죠.
나는 좀 이게 뭔가 진짜 방사능 맞은 것 같은 게 애들이 뭔가 좀 이상하네.
암깨래요, 암깨. 네. 오늘 암캐가 많이 들어온다고 아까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보시면 저분이 선별을 하시잖아요. 선별하시는데 이분이 알아서 보신단 말이에요. 저는 제가 볼 때는 여기서 갈리는 것 같아요.
오케이.
오늘은 킹크랩 구매하시죠? 아니요. 모르겠어요. 킹크랩을 살지. 오늘 킹크랩 암캐래요. 자, 물어보고 와요. 암캐. 지금 킹크랩 암캐 있잖아요. 저거는 지금 저분들 만져보면서 막 살실 50% 얘기하는데 맞아요? 약해요? 지금 막 만져보시면서 살실 50%도 안 나오겠다 하는데.
약하다는 거죠.
살아있는데도 그래요? 살아있는데.
살아있는 사람.
아. 그러면 저것도 패스.
살 좋은 거는 다 비싸죠. 가격이 싸게.
네.
키로 2만 원이잖아.
네.
20번. 하나, 130번. 그 다음 뒤에 거. 153번, 153번. 내 뒤에 두 개.
하늘이 11번. 두 번째 거죠?
그러니까 거의,
예, 보고 있으면 저기 왜 비싼지 모르겠죠. 사이즈 작은 게고.
2번, 2번. 2번.
그러니까 아까 전에 그 8만원대 나오는 거 보면 4만원대 한데,
하나 있지, 오케이. 네 번째 맞지? 하늘이 4번째. 야, 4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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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이 4만원, 야들이, 하늘이 4만원, 야들이, 쌍구 알아. 쌍구 안 오냐? 140번. 그 뒤에 거, 385.
153번 41,000원.
자, 150번.
29번 153번 41,000원.
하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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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삼.
양삼 23,000원.
양삼.
23,000원.
자, 양삼. 양삼. 130번, 양삼.
23,000원 나왔죠.
하늘이, 두 개 다.
그러니까 가격이 저희 눈에는 똑같아 보이는데 천차만별이에요.
하늘이, 비들이, 하늘이, 하늘이, 사이리야, 만원, 만천. 하늘이, 만원, 야들이, 하늘이, 9천만원. 8,000원, 7,000원,
8,000원, 28,000원, 7,000원,
6,000원, 150번 6,000원.
150원, 6,000원.
하늘이, 하늘이, 6,000원, 6,000원,
150원 저희 아저씨인데.
1,000원 어떻게 나와?
5,000원,
그러니까 말씀드렸잖아요, 형님. 끝으로 갈수록 안 좋다.
야, 4,000원,
그러니까 그거를 선별하는 사람이 논다니까요.
3,000원, 3,000원,
선별하는 사람이 상태별로 나요.
야, 2,000원,
그러니까 이게 계속, 예, 마지막에는 항상 떨어지는 가격이 나오는 이유가.
야, 1,000원, 1,000원, 30번 1,000원.
그렇죠, 그렇죠. 저 줄에 가까이 있을수록 또 A급이에요. 1,000원? 그러니까 제 시작가가 항상 비싸게 나오는 이유가 1층 시작하는 게 항상 비싸요, 비싸게.
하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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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원 만천.
1,000원은 뭐야? 1,000원?
하늘이, 하늘이, 9천만원, 하늘이, 8,000원, 아, 7,000원,
1,000원. 1,000원.
싸게 낙찰되는 거예요.
야, 6,000원, 5,000원, 5,000원,
<laughs> 상태가 안 좋은가. 한번 봐보세요. 잠깐. 1,000원짜리 뭔지 한번.
아, 4,000원,
아, 예, 떨어지나 봐요.
야, 2,000원,
요거. 이거 지금 선어 아니에요?
2,000원, 야, 1,000원,
활인데?
활어가 어떻게 1,000원을 나와?
36번.
다리 좀 떨어져 있고 그러거든요. 이거 유찰은 1,000원도 안 된다는. 봐봐. 봐봐요. 몰라요? 없어요.
없어, 아예 살이 없어.
그러니까 활인데도 사실 안 나오는 게 없어요.
살이 없어.
활인데도.
살이 없다니까.
물량 중에.
못 써, 못 써.
못 쓰는 거예요.
아예 못 쓰는 거야.
지난번에 한번 그 뭐야, 여기 경매사분하고 대화하신다는 분 한번 채팅방에서 경매.
내 나의 선.
맞죠? 그분 얼굴이 저분인데.
그냥 껍데기래, 껍데기. 껍데기야, 껍데기.
이런 건 뭐예요? 버리는 거예요? 그런가 봐요. 이거 보면, 없, 잠깐만. 없어요, 없어. 살이 없네, 살이 없어. 이래서 싼가 봐요. 아까 그 1,000원짜리, 아까 23,000원에 받으신 분도, 받은 분 취소하겠다고 막 지금 그러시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 껍데기네.
이게 지금 네, 껍데기만 있는 게,
아니, 녹아서 껍데기만 있네. 이거 진짜 껍데기만 있어.
그러니까요.
이거는 뭐, 얘가 아니야.
네. 선사 형이 뭔가 어쨌든 기다리신 거 계속 기다리시죠. 지금 하는 게 뭐예요? 지금 900kg, 왕게 900kg 한다고 그러던데?
아, 좀 아까 얘기를 하지 왜 지금 얘기를 해.
그럼 대게 100, 순서대로 간대. 아, 지금 이제 이거 하나 보다. 왕게 900 써 있는 거. 7번. 그죠? 그럼 대게 124, 110, 110, 10, 100, 뭐, 아, 얼마 안 되는데? 다 해서 300kg도 안 되는데? 남은 게.